어, 순간적으로 오른쪽 다리에 힘이 하나도 안 들어가는 거예요. 손을 딱 짚었는데 무릎이 뜨겁더라고요.
음.
그랬더니 막 피가 철철철 나고 있고.
안녕하세요. 보상멘토입니다. 오랜만에 여러분에게 교통사고 합의금 사건 처리 사례로 찾아뵌 것 같습니다. 많은 분들이 교통사고가 발생하고 보험사로부터 원하는 합의금을 받지 못해 전문가를 찾곤 하시죠. 특히 교통사고로 인한 부상이 크면 클수록, 그리고 후유장해가 예상되는 상해일수록 더욱더 신중해지시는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은 그런 분들을 위해 준비하였는데요. 영상에 나오는 의뢰인도 비보호 좌회전하는 차량과 크게 충돌해서 그 충격으로 개방성 골절이라는 큰 부상을 입으셨고, 이후 정당한 보상을 받기 위해 정말 수많은 전문가들과 만나 상담을 하였지만 만족스럽지 못하였습니다. 그러던 중 저희 보상멘토에 의뢰를 하여 최근 그 결실을 맺었습니다. 왜 수많은 전문가들 중에 보상멘토를 선택하셨는지, 교통사고 피해자들이 보험사나 전문가를 만날 때 왜 보상 지식이 필요한지, 큰 부상일수록 전문가가 필요한지 이 영상을 통해 공개하고자 합니다. 아, 그리고 영상 후반부에 클로징이 있으니 그것까지 봐주세요. 그 교통사고가 당시 어떻게 났는지 좀 기억하세요?
네, 밤에 회사에 한 열한 시 정도 퇴근해가지고 가는 길에 가깝거든요, 집이. 한 팔 킬로미터 정도밖에 안 되는데 가로등도 없고 좀 깜깜한 동네인데, 예, 저는 이제 직진으로 가는 길이고 거기가 이제 비보호 삼거리인데, 예, 반대편에 오던 차가 분명히 저는 서 있는 걸 봤거든요, 그 차를.
예. 예.
예, 근데 이제 당연히 서 있으니까 저는 이제 정지 안 하고, 예, 갔는데 거의 교차로에 다 진입했을 때 차가 앞으로 들어오더라고요.
음.
예, 저 스스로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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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되는데 하고 그냥 그 순간에 팡 사고가 나고 뭐 얼마간 정신을 잃었는지 모르겠는데 정신이 들은 게 레카 기사가 와서 옆문을 열어줄 때 정신이 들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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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레카 기사 출동을 받고 기사가 문을 열을 때 그때 갑자기 정신이 드신 거예요.
예. 예. 그러니까 어, 안 되는데 하고 사고 나고 아예 기억도 안 나고.
아. 머리 다치지는 않으셨는데, 그죠?
예.
순간적으로 의식을 잃으신 거죠.
예. 그때 정신이 들고 그때서 이제 보니까 이, 이렇게 사고가 났는데 차가 이렇게 돼 있고 제가, 예, 반대로 돼 있고 이제 상대방 운전자가 걸어 나오고 있는 게 보이더라고요.
예. 예. 예, 예.
예. 어, 내리실 수 있겠냐라고 물어봤는데 어, 순간적으로 오른쪽 다리에 힘이 하나도 안 들어가는 거예요.
네.
그때까지는 다리가 아픈지도 몰랐어요. 어, 왜 다리에 힘이 안 들어가지 하고 손을 딱 짚었는데 무릎에 무릎이 뜨겁더라고요.
예, 예.
그랬더니 막 피가 철철철 나고 있고 바지가 찢어진 게 느껴지고 그 다음부터 막 온몸이 막 떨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음. 예.
인지를 하고 나니까 무릎을 다친 거를.
음, 음. 음.
그 다음부터는 이제 무릎을 아예 꼼짝도 못 하겠더라고요.
음.
레카 기사한테 바로 그 일일구 좀 불러달라고 하고 어, 경찰차 불러달라 이렇게 해가지고 그리고 이제 일일구가 와서 <laughs> 타고 갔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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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아, 그러셨군요.
네.
그래서 참 무릎도 크게 골절 나셨고 발목도 또 인대가 파열되는, 예, 그래서 참 수술도 한 차례 이상 하셨는데 그러면서 몸도 좀 피곤하셨을 것이고 정신적으로도 힘드셨을 텐데, 그리고 이제 시간이 조금 지나면 어쨌든 좀 심적으로 안정도 되잖아요.
네. 예. 네. 네, 네. 네.
그리고 이제 물리치료도 또 받으셔야 되고, 그러면서 이제 보상 문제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고민을 하시거든요.
예, 예. 네. 네. 네.
아, 이거 합의를 어떻게 봐야 되지?
네, 네. 네.
내가 어느 수준으로 받아야 되는 거지? 이제 이런 고민도 하셨을 텐데 그때 당시 상담도 많이 받아보셨죠?
네.
하셨나요?
병원으로 어떻게 그렇게 찾아오는지 깜짝 놀랄 정도로 막 일요일 같은 때나 평일날에 엄청나게 찾아오시는 거예요.
예. 예.
그래서 이렇게 보고 기부스만 하고 있으면 와서 명함을 주고 가셔요.
예.
예, 그리고 변호사 사무실에 계신 분하고도 상담도 해봤고요.
예. 예. 예.
그 명함은 한 뭐 이렇게 상담하고 대여섯 개를 갖고 있었어요.
네, 네.
근데 이제 저도 사고를 처음 당한 거라서 전혀 모르고 했는데 이제 병원에 누워 있으면서 인터넷으로 검색도 많이 해보고 어떻게 합의해야 되는지 저 나름대로의 이렇게 엑셀로 시트를 만들었어요.
예. 음, 음. 음. <laughs> 대단하시네요.
예, 이렇게 보고. 근데 그걸 이렇게 시트를 만들고 오시는 분들하고 상담을 하니까 좀 이제 얘기가 이렇게 되는 거예요. 서로 주고받고 이렇게 하는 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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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게 하는데 어, 저도 뭐 이게 딱히 아, 여기랑 해야지 이런 게 별로 없었어요. 그냥 다들 똑같은 말씀만 하시고 느낌에 왠지 그냥 아, 이걸 빨리 끝내야지, 예, 빨리 처리해줘야지 이제 본인도 상대방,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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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합의를 빨리 해야 보수를 빨리 받으니까.
예, 예, 그런 느낌이 자꾸 들었어요.
아, 별로 유쾌한 기분은 아니시겠네요.
예, 그리고 예, 예. 그래가지고, 어, 나는 지금 의사가 얘기할 때 이거 되게 오래 가고 일 년 있다가 또 재수술도 해야 되고 상황을 보고 나서 결정을 해야 된다고 또 했는데, 어, 이건 뭐, 뭐 육 개월 얘기하는 사람도 있고 막 이렇게 빨리빨리 그런 느낌이 자꾸 들어서, 어, 나는 이렇게 할 게 아니라고 생각을 하는데 많이 다쳤다고 판단을 많이 했는데 그분들은 그렇게 생각을 안 하셔서 고민을 하고 있던 찰나에 이제 네, 병원에서 퇴원을 하고 이제 집에 와서 통원 치료 받으면서 이제 인터넷을 좀 검색을 했는데 어, 카페가 이렇게 있어서 가입을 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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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예, 예. 저희를 만나신 건가요? 예. 예, 예. 예.
그리고 이제 상담 요청을 했더니 바로 이제 이사님이 <laughs> 전화가 오신 거예요.
예. 그렇죠. 그래서 그때, 맞아요. 그때 저 그 동탄의 한 스타벅스에서, 예, 사모님과 같이, 예, 그때 뵀었죠.
네, 맞아요. 네, 예.
그 저희 그때 상담이 좀 다르던가요? 뭐.
예, 그 제 집사람하고도 그런 얘기를 되게 많이 했는데 딱 이제 만나고 얘기하시는 순간 아, 의사처럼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예. <laughs>
굉장히 전문적이고 아, 정말 경험이 많고 이런 의학적인 지식이나 이런 것도 굉장히 많이 알고 계신 분이구나 라고 딱 하고 제가 의사한테 들은 얘기도 있고 아, 굉장히 디테일하게 알고 계시고 어, 상세하게 일을 처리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일단 믿음이 제일 많이 생겼고요.
음. 음. 예. 예. 음. 예. 아, 그렇게 말씀해 주시니까 감사하네요.
어, 아, 정말로 정말로 그랬어요.
<laughs> 예, 예. 맞아요. 그때 제 기억으로 굉장히 흔쾌히 그 위임을 해주셔서, 근데 이제 또 일이 진행되면서 약간 장기화가 되고, 이제 그런 느낌은 또 어떠셨는지.
예, 그래서 바로 한 거죠. 예, 예. 네, 네. 네. 예. 어, 그건 이제 저보다 집사람이 더 그랬던 것 같아요. 왜냐면 집사람이 이제 주변에서 얘기를 많이 막 들었나 봐요.
음. 음.
뭐 상황을.
음.
왜 그걸 안 물어봐? 그리고 왜 이렇게 길게 가?
음.
이런 거를 이제 집사람이 들은 거예요.
음.
다른 사람들한테.
음. 음.
그래서 저한테 와서 전화 좀 해봐.
이게 잘 처리하시려고 길어지는 건가 보다.
네, 네.
어, 정말로 뭐 이거에 대해서 뭐 답답하거나 이런 적은 전혀 없었어요.
아, 그렇죠.
그냥 기다렸어요. 예, 그냥 처음부터 믿고 있었으니까 또 이 상황이 큰 거기 때문에 어, 그냥 그렇게 생각하고 있으니까 별로 뭐, 예, 답답하거나 하는 건 없었습니다.
예. 네, 네. 예. 그러셨군요. <laughs> 네. 그래서 이제 최근에 와서 결실 이렇게 맺게 됐는데 좀 소감은 어떠신지?
네. 어, 일단 처음에 미팅 했을 때 목표보다 더 나온 것 같고요.
예.
예, 그래서 저도 솔직히 뭐 집사람하고 이렇게 얘기하면서도 뭐 그냥 기다리자 어, 했는데 뭐 결과가 굉장히 좋게 나와서 어, 상당히 마음에 되게 들고, 아, 정말 믿을만 하구나 <laughs> 이런 생각이 들고.
네. 음. 음. 예. 네. 아, <laughs> 감사합니다. 저는 한, 저희한테 의뢰해 주신 분들에게 이런 말씀을 드릴 때 저희가 사실 제일 기분이 좋거든요.
예. 어,
그래서 이렇게 좀 비슷하게 사고를 당하신 분들이 사실상 똑같이 막 초반에 막 알아보고 또 이상한 업체를 또 만나보고 또 본인들이 많이 의심도 하고 이런 경험을 할 텐데, 그렇게 사고 나신 분들에게 끝으로 해주실 말씀이 한마디 있다면?
네. 네, 네. 예. 네. 네. 음, 뭐 일단 뭐 자동차 같은 거나 이런 거 뭐 정비하거나 고칠 때도 발품은 팔면 팔수록 자기한테 유리하다고 하는 것들이 되게 많아요.
예.
마찬가지로 이것도 내가 좀 알아보고 어느 정도 알고 있는 상태에서 대화를 해야지 저도 이해가 좀 되고, 뭐 좀 급하게 굳이 생각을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예. 예.
전문적으로 이렇게 하시는 분들을 좀 믿고 기다리면 어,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그렇죠. 그리고 선택한다면 어떤 선택하는 게 좋습니까?
전 당연히 이 전문적으로 하시는 분들, 예, 보상멘토를 통해서 하는 게 맞다고 생각이 되고요. 제가 그래서 중간에 뭐 사촌 동생도 전화 와서 물어보길래 아, 바로 이렇게 연락처를 주고 했던 거고, 향후에도 뭐 누가 물어보면, 예, 전 소개시켜 드릴 것 같아요.
음, 예. 네. 아이고, 감사합니다. 네, 이만 이렇게 줄이고요.
예.
또 바쁜 시간 쪼개셔서 저희한테 이렇게 인터뷰 응해주신 거 감사합니다.
예. 네. 아유, 예, 아닙니다.
앞으로도 건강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laughs> 예. 영상을 잘 보셨나요? 의뢰인이 어떻게 이렇게 만족스러운 결과에 이를 수 있었는지 세부적인 내용을 보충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소득이 큰 쟁점이었는데요. 한 기업의 임원이라 연봉제로 받은 급여를 과연 가동연한인 육십오 세까지 인정할 수 있느냐에 문제가 있었습니다. 보통 연봉제는 일반 근로자들에 비해 급여가 높지만 일 년마다 계약을 다시 체결해야 하기 때문에 과연 그 급여를 정년까지 계속적으로 받을 수 있는지가 문제였죠. 그러나 계속적으로 그 고액 연봉을 받을 것으로 인정되었습니다. 또한 상해 부위에 대한 장애율과 영구장애 여부도 중요한 쟁점이었죠. 다리 관절의 골절인 경우 사고 당시 수술과 집중적인 치료를 받기 때문에 증상이 좀 나아지는 것처럼 느끼고 주치의 또한 별다른 언급이나 검사 등을 하지 않기 때문에 영구장애를 입증하는 것은 어려운 일이죠. 단지 아프다, 내가 통증이 있어 불편하다 정도가 노동능력 상실률을 가져오지는 않으니까요. 어쨌든 각 항목에 해당하는 영구장애가 인정되었습니다. 세 번째로 과실인데요. 비보호 좌회전 차량과 충돌하였는데도 보통 이런 사고는 보험사가 과실 비율 유형을 가져와서 직진하는 차량의 이십 퍼센트의 과실을 적용합니다. 하지만 실제로 이십 퍼센트는 무리한 과실 적용이죠. 이 또한 과실 적용을 배척하게 되었습니다. 많은 교통사고 피해자들께서 이 영상을 꼭 보셨으면 좋겠고요. 자기의 정당한 권리를 꼭 찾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저희는 또 다른 유용한 정보로 여러분들을 찾아뵙겠습니다.